자, 안녕하세요. 한컵TV입니다. 이번에는 8차승급 801 주술사 자동사냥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바퀴 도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. 디슈뉴 유적입니다. 제가 이거 물약을 못 먹어가지고 요거라도 먹고 하겠습니다. 확실히 천인보다 좀 느린 것 같긴 한데 일단 아이템 차이도 있고요. 수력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도 이게 해상폭풍 때문에 그런지 좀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스 잡았고요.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바퀴 끝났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